합장하시고요. 기도란, 따라하십시오. 기도란 수행자는, 신행자는 기도로서 영혼의 양식을 삼는다. 기도는 인간에게 주어진 마지막 자산이다. 사람의 이성과 지성을 가지고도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기도가 우리를 도와준다. 우리에게 힘을 주고 길을 열어준다. 기도는 무엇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간절한 소망이고 바람이고 소원이다. 따라서 기도는 목소리가 아니라 진실한 마음이 담겨야 한다. 진실이 담기지 않은 말은 그 울림이 없기 때문이다. 오로지 간절한 마음만 있으면 된다. 순간순간 간절한 소망을 담은 진지한 기도가 당신의 영혼을 다스려 줄 것이다. 우리의 영혼을 맑게 가꾸어 준다. 예, 손 내리세요. 이것은 법정 스님의 이 책에서 뽑은 말씀인데요. 기도란 모든 사람이 기도를 해야 되고 또 우리를 지켜주는 버팀목이기도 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자신을 알고 인연법에 순응해서 자기 자신이 슬기롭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자기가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도 잘 안 될 때가 있고 미흡할 때가 있고 또 그 인연이 좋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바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 소망을 이루고 또 소망을 이루는 그 기도를 함으로써 그 기도하는 순간이 바로 소원을 이루는 것이고, 기도하는 순간이 걱정이 없어지고 불안함이 없어지고, 그래서 기도하면 마음이 편안하고, 그래서 기도하는 그 자체가 바로 자기가 이루려는 목표에 반은 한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법정스님 글에 또 이런 대목이 뒤에 더 있어요. 어느 인도의 스승은 말하고 있다. 사람의 몸에 음식이 필요하듯 우리의 영혼에는 기도가 필요하다. 같이 해봅시다. 사람의 몸에 음식이 필요하듯 우리의 영혼에는 기도가 필요하다. 기도는 하루를 여는 아침의 열쇠이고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의 빗장이다. 예, 오늘 본문은 이 기도에 관한 것과 그 또한 내용은 삼재 재앙을 예방하는 법, 소멸하는 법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설법은 삼재를 예방하는 법, 소멸하는 법, 여기에 관해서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삼재라고 하면 사람들이 막연히 두려워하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재앙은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걸 크게 보니까 한 세 부류로 할 수 있더라. 이래서 삼재라고 하는데, 이건 뭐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입니다. 크게는 뭐 전쟁이 나거나 크게 질병이 있거나 흉년이 기근이 있거나 또는 화재, 수재, 풍재 그런 재앙이 있거나 뭐 그런 것들인데, 이제 개별적으로 이런 재앙을, 좋지 않은 재앙을 만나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이 같이 이 재앙을 만나서 피하기 어려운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지금 우크라라든지 그런 쪽에는 <clears throat> 모든 국민이 이 전쟁이란 언제 죽을지 벌벌 떨고 두려워하는 그런 재앙을 만나서 참 불행하죠. 우리도 <clears throat> 70여 년 전에 6.25라는 전쟁을 통해서 그런 걸 겪었고 했는데, 그런 게 있는가 하면은 또 근년에 한 2, 3년간 사람들이 살아가면서도 내 얼굴도 뭐 반쯤 갈아놓고 입도 갈아놓고 하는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는 이런 코로나19라는 이 모든 사람이 재앙을 겪었어요. 그래서 그 코로나 때문에 감기 몸살처럼 안 알았다 해도 불편함을 많이 느꼈잖아요. 이런 게 이제 공동 재앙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 뭐 있는데, 이런 게 있는가 하면 개별적으로 이제 뭐 사고가 나고 아프기도 하고 화재를 만나기도 하고 뭐 교통사고를 만나기도 하고 어떤 재앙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또 삼재소멸 기도를 통해서 예방하는 것이고, 또 그런 일이 생길 뻔 하다가도 잘 피해가거나 그 피해를 안 보는 것, 그런 게 소멸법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같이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우리의 본래 마음은 청정한 줄 알면 내가 부처인 줄을 알게 되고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 이제 우리들이 번뇌 망상 때문에 막 욕심, 뭐 잘해야 되겠다, 걱정, 뭐 온갖 좋은 거 누려야 되겠다, 그런 것 때문에 복잡해서 우리가 본래 맑은 부처의 마음이 있다, 그걸 못 보고 있다. 배웠죠. 다 알고 있죠. 그것처럼 이제 삼재 재앙도 본래 없어요. 삼재라는 것도 본래 실상도 없고 실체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인연에 의해서 내가 방심하거나 또는 어디 잘못 가거나 부처님 가르침대로 안 지키고 오계를 안 지키거나 그럴 때 재앙을 만나요. 그럴 때 이제 사고도 나고 병도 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재앙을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삼재라는 재앙이 본래 있는 게 아닌데 우리들이 부주의하고 오계도 안 지키고 기도하는 마음이 아니고 그러면 재앙을 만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 기도하고 하는 것은 마치 기도를 하고 또 미리 절에 시주 보시를 해서 복도 지어놓고 또 마음 바탕도 튼튼히 하고 해서 그렇게 해야 이걸 예방하는 것이다. 마치 우리가 <clears throat> 차량이 굴러다니는데 뭐 사고 난다는 보장이 없어도 보험 들어놓죠. 그러니까 이걸 보험 들어놓음을 해서 우리가 마음 편하게 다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미리 와서 딱 기도해놓고 부처님께 시주도 좀 올리고 복도 짓고 법문도 듣고 이렇게 기도를 해놓으면 이제 안전보험을 든 거나 마찬가지다. 그런 마음으로 하면 돼요. 이해가 됐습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clears throat> 이 체력이 약해도 항상 주의하고 음식을 절제해서 먹고 무리 안 하고 그러면 아이고 덕진스님 참 약골이다, 뭐 너무 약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분은 있지만은 야 아팠다 이런 말을 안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걸 너무 무리하거나 뭐 그렇게 하면 음식을 잘못 먹거나 하면 제가 아파요. 바로 저는 약골 돼서 그렇고 여러분 건강해도 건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뭐 요즘 뭐 건강에 좋다고 무슨 약도 먹고 무슨 비타민도 먹고 뭐 체력 단련 운동도 하고 하죠. 그래서 미리 병을 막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체력 단련도 하고 보약도 먹고 영양제도 먹고 뭐 비타민도 먹고 하는데 그것처럼 미리 기도를 딱 해놓고 항상 기도를 하면 그런 걸 미리 예방할 수 있다. 그래 마음이 항상 맑고 편안하고 나는 또 그런데 휩쓸리지 않는다는 든든한 마음도 있고 조심하고 그렇게 돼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배우면 아주 삼재 뭐 본래 없다는데 부처님은 삼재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내 법대로 잘 지키고 내 가르침대로 잘하면 삼재 없다. 그런데 그걸 안 지키니까 그런 재앙도 만나고 뭐 싸움도 생기고 질병도 생기고 그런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부처님 가르침 항상 뭐 몇 살이든 무슨 해든지 관계없어요. 나이나 띠나 그런 관계없이 다 좋은 날이고, 그런데 자기가 욕심부리고 어리석고 함부로 하면 결국 뭐 재앙도 만나고 죄도 짓게 되고 괴로움도 당하게 되고 그런 것인데, 항상 맑은 정신으로 깨어있고 내가 본래 맑고 청정해서 내가 부처님과 같은 마음이다. 항상 깨어있고 마음에서 뭐 어떤 미운 감정이 일어나나 욕심 나나 너무 잘하려고 하나 안 된다고 애태우나 그런데 빠지지 않고 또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면 또 뭐 사고가 나요. 그렇지 않나 하는 것을 잘 살피고 있으면 재앙이 있을 수가 없다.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오행십이진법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랫동안 믿어왔더라고요. 근데 오행십이진법의 좋은 점은 <clears throat> 기초 자연의 수화금목토 이런 것을 대상으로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십이진법, 자축, 인묘, 진사, 오미신유 12가지 짐승을 띠로 갖고 했는데, 이런 걸 이제 60갑자는 5단위도 바로 되고 4단위도 되고, 그리고 60은 4로도 12하고 4도 나눌 수 있고 3도 나눌 수 있고, 또 12를 5로 곱하면 60도 되고, 이래 숫자의 분할이 참 편해요. 그런 거는 60갑자나 12진법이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 단위는 동서양이 다 12진법을 쓰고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우리는 자기 마음이 맑고 청정하고 항상 내가 부처님 법대로 육바라밀을 잘 행해서 보시도 하고 어려움도 견디고 맑은 정신을 꾸준히 염불도 하고 기도도 하고 알아차림 수행도 하고 이렇게 해가면, 그래서 지혜롭고 자기를 잘 다스리면 그런데 얽매일 게 없다. 그러나 그렇지 못해 사람들이. 또 본래 우리가 마음이 부처인 줄 알면 되는데 번뇌에 휩싸이니까 자꾸 어리석고 탐내고 그런 데 빠지는 것처럼 본래 삼재도 없는 것인데 그걸 모르고 자꾸만 볼 줄 모르고 자꾸만 그 현재 욕심대로 감정대로 또는 일이나 사람에 휩쓸려서 그렇게 다니다 보면 그런 결과를 재앙을 만나기도 하고 병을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삼재를 만나기도 한다. 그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몇 해 전에, 여러 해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삼기오계를 지켜라. 이게 불자의 기본이고, 이건 불자뿐만 아니라 사회 사람들도 어떤 부처님 법, 내 마음을 잘 알고 인연법을 순응한다는 부처님 법을 잘 알고 따르면 누구나 다 좋아요. 어떤 특정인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남녀노소, 동서양 어떤 사람이라도 다 좋아요. 그런데 그리고 그래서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 스님을 믿고 따라야 하고, 또한 오계를 기본으로 오계를 지켜라. 살생 함부로 하지 말라. 거짓말 함부로 하지 말라. 다 알죠? 사음하지 마라. 또 부당하게 재물을 취하지 마라. 그리고 술 그나거나 취하지 마라. 그랬는데 이제 몇 해 전에 이제 이 사람들이 모여서 관광을 갔습니다. 관광버스 타고 갔는데 그 가는 중에 어떤 차는 그 중에 인심 좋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막 맥주도 한 상자, 탁주도 한 상자, 소주도 한 상자, 삼주를 그냥 실었대요. 근데 걷다가 이제 안주까지 그 주가 많아. 예. 그러니까 기분 좋다고 전부 뭐, 니 한 잔, 내 한 잔 주거니 받거니 막 마셨어요. 오늘 기분 좋다, 누구 뭐 고맙다, 이렇게 인사하면서, 그랬는데, 그래 술이 들어가고 나면 사람들이 또 흥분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오다가 뭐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뭐 박수도 치고, 그렇게 하고, 다른 차에는 그런 게 별로 없었어. 그랬는데, 그렇게 뭐 술도 많이 마시고 재미있게 놀았다고 하는 그 차가 이제 오다가 그냥 갑자기 급정거로 팍 브레이크를 잡았어요. 급한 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막 놀다가 막 사람들이 우르르 쓰러지고 막 야단이 났습니다. 야단이 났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그런데 그 술 안 실은 차에는 그런 일이 없었어요. 이것은 바로 재앙을 사람들이 만든 겁니다. 누가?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 잘 지키고 오계 잘 지키면 삼재도 예방하는 것이다. 그런 겁니다. 예, 그리고 또한 비슷한 얘기가 또 있어요. 또 이제 순례를 갔는데, 예, 여기는 뭐 술도 크게 많이 안 돌렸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제 맑은 정신으로 항상 염불하라 하는 스님 말씀대로 막 염불도 하다가 안 하다가 그러면서 안전벨트도 꼭 매고 그랬는데, 어떤 보살님들은 뭐 오늘같이 기분 좋은 날 뭐 이런 거 좀 편하게 하지 뭐 그런 방심한 생각을 안전벨트도 안 매고 그냥 뭐 갔다 오다가 피곤하다고 그냥 쿨쿨 잤어요. 잤는데 불행하게도 또 차가 꽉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안전벨트 안 맨 사람은 막 중상을 입고 사망된 사람도 있고, 깨어있고 염불하고 안전벨트를 잘 맨 사람은 약간 경상만 입고 말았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내가 어떻게 항상 깨어있어야 하고 부처님 가르침과 오계를 잘 지키느냐에 따라서 재앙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문제 있는 게 아니다. 오늘 서두에 드릴 말씀은 기도를 하는 것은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영혼이라는 거 우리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을, 마음의 양식이고 마음을 맑게 하는 것이고, 또한 기도는 진실이 담겨하고 일념으로 해야 한다. 그런 건 다 아는 것이죠. 그래서 오로지 간절한 마음만 있으면 된다. 순간순간 간절한 소망을 담은 진지한 기도가 우리 마음을 잘 다스리고 우리 마음을 맑고 편하게 하는 것이다. 이런 기도를 놓치지 않고 해야 합니다. 절에 와서 하면 더 좋고, 또 그러려고 하면 절에 적어도 한 달에 우리가 제일이 있다는 건 한 달에 몇 번은 좀 부처님께 꼭 공양도 올리고 기도도 하고 법문도 들으라 해서 제일이라는 게 있는데, 제일날 충실히 오시고 나머지 날이라도 집에서 내가 매일 금강경을 한독 하겠다든지 매일 뭐 이웃 돕기 아니면 골목 쓸기 뭐 꼭 하겠다든지 그런 자기 목표를 세워서 바라밀 행도 하고 육바라밀 행을 하고 기도를 놓치지 않으면 그런 사람은 편안하고 재앙도 없고 그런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꼭 실천할 필요가 있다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합장하십시오. 청강요소 청강월이요 말리문 말리천이로다. 나 무아미 타불. 많이 들어본 게송이죠. 예, 번역을 하면 더 할 겁니다. 따라해 보세요. 청강에 물이 있으니 청강에 달이 보이고 만리에 구름 없으니 만리가 푸른 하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서두에 말씀드린 우리 마음이 본래 청정하다. 그걸 알면 곧 부처의 경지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걸 두고 이르는 말입니다. 우리 마음이 맑고 맑으면 그 내 마음의 본성불을 볼 수 있다. 그걸 물에 비유해서 보름달, 하늘에 달이 있는 달밤에 강가에서 강을 보면 강에 막 물이 너무 세차게 움직이고 있든지 흐르든지 거기 쓰레기가 많든지 하면 하늘에 달이 강물을 비치고 있어도 강에는 달이 안 보여요. 달이 없어요. 근데 맑고 고요하면 강물에 달이 있죠. 그 말이고, 그 다음에 만리문 만리천, 이건 역시 하늘이 높고 푸른데 구름이 가리고 있으면 하늘이 안 보이죠. 그래서 구름이 없을 때 하늘이 보인다 이 말인데, 구름 만리문, 만리에 구름이 없을 때 만리가 푸른 하늘이다. 하늘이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번뇌, 망상, 잡념 복잡한데 안 가려 있으면 본래 맑고 부처와 같아서, 그래서 나는 항상 맑고 평온하고 즐겁고 그런 마음이 되는데, 번뇌, 망상, 욕심, 분별, 감정, 분별심 이런 데 자꾸 얽매여서 남하고 비교하는 거, 남 따라 가야 되는 그런 등등의 얽매여서 우리가 그 본래 내가 부처의 마음을 못 보고 있다. 그런 걸 비유를 들어서 말씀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이제 내 안에 충만해진 일이라고 다시 한마디 더 해야 되겠습니다. 안으로 같이 해봅시다. 안으로 충만해지는 일. 안으로 충만해지는 일은 밖으로 부자가 되는 일에 못지않게 인생의 중요한 몫이다. 인간은 안으로 충만해질 수 있어야 아무 잡념 없이 기도를 올릴 때 자연히 마음이 넉넉해지는 것을 느낀다. 그때는 삶의 고민 같은 것이 끼어들지 않는다. 마음이 넉넉하고 충만하기 때문이다. 예, 이제 오늘 본문은 삼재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우리가 항상 삼재 예방법이나 소멸법은 오계를 잘 지키고 항상 기도하는 마음이 되면 그걸 이기는 것이고, 또 인연법에 잘 순응하고 자기 마음을 잘 맑게 깨어있는 그 마음대로 잘 써갈 때 삼재 재앙을 만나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